어디 계시죠?
<laughs> 저요? 미로 한복판이요.
<laughs> 나도 내가 어딘지 모르겠네.
뚜뚜이님 뒤에서 쫓아오는 것 같아요.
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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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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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
와, 죽었다.
아!
내짬님. 잠깐 잠깐 로벅스 나눔 이벤트를 참여하거나 게임을 같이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, 알람 설정 해주세요. 왕콩이 여러분들을 위한 수많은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어요. 유튜브 여러분 hi 123 4 책책 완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새롭게 준비한 아주 대망의 대작 중의 대작인 미로 전쟁을 준비해 왔습니다. 짝짝짝. 그걸 오늘 시청자분들이랑 800 로벅스를 걸고 이벤트를 할 겁니다. 바로 가볼까요? 바로 가죠. Let's get it. 자, 규칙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요번에 할 미로 전쟁은 바로 이 맵이고요. 자, 맨 위에 있는 게 술래가 태어나는 곳. 보면은 술래들은 네 가지의 다양한 템을 먹을 수 있어요. 다이아 칼이랑 다이아 칼이랑 그리고 다이아 유지가 있고요. 도망자들은 각각 미로를 탈출해서 가면 됩니다. 미로가 전부 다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술래랑 도망자가 다 보여요. 심지어 이름표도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술래들을 잘 피해가지고 이 미로 안에서 올바른 탈출구로 탈출하시면 됩니다. 자, 규칙을 잠깐 말씀드릴게요. 술래는 다이아 풀 세트에 다이아 유지칼, 도망자는 나무칼에 저지먼트 세트고요. 여러분들은 탈출해서 가짜 탈출구를 피해서 올바른 탈출구를 탈출하여 템을 먹고 술래를 죽이면 끝입니다. 아시겠죠? 술래 한 명 죽일 때마다 여러분들 400 로벅스예요. 그럼 바로 가볼까요? 네, Let's get it. 오, 렉 걸렸어요, 순간.
됐다. 빨리 먹어, 빨리, 빨리, 빨리.
뚜뚜님 어디로 가야 될지 알죠? 뚜뚜님 어디로 가야 될지 알죠?
아, 예.
뚜뚜님 저 바지 옷이 없어.
나 다 먹었어, 다 먹었어, 다 먹었어. 다 먹었어, 다 먹었어.
어디 있어? 뚜뚜님 어디로 가죠?
일단 일로 가자.
일로? 오케이.
여기 사람 많아 보여.
사람 마음대로 가자고요? 지금 관전자 못 도와줄 것 같아요.
다 이리 와!
아, 뒤에 쫓아간다.
다 이리 와!
뒤에 쫓아간다. <laughs> 사람들 미친 듯이 뛰는데요?
다 이리 와! <laughs>
아, 이거 버려, 버려.
다 들어와. 다 들어와.
사람들 버려.
다 이리 와. 다 이리 와. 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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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.
넵짬님.
한 대, 한 대, 한 대. 아니, 왜 쟤 안 잡혀?
일로와, 일로와.
아, 이리 와!
오케이, 한 명 컷. 하신님.
오케이, 컷.
아, 여기 아니네? <laughs> 나 탈출구 까먹었어요, 뚜뚜이님.
이걸 까먹으면 어떡해.
껴서 죽으신 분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. 뚜뚜이님 일단 모이시죠? 어디 계시나요?
아, 알겠습니다. 어디 계시죠?
<laughs> 저요? 미로 한복판이요.
<laughs> 나도 내가 어딘지 모르겠네.
뚜뚜이님 뒤에서 쫓아오는 것 같아요.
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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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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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
와, 죽었다.
아!
내짬님.
어, 뭐야? 어? 저 템 다 잃어버렸어요.
저거는 템이 다 날아간 것 같은데요? 오케이, 오케이.
아, 근데 내 템은 왜 잃어버리지?
한 판만 더 하겠습니다. 두 번째 판 시작하겠습니다. 400 로벅스 판이고 아까 당첨자가 한 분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한 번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 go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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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템 먹어, 템 먹어, 템 먹어.
빨리 먹고, 컵 먹고, 이거 먹고. 됐다.
<laughs>
너 이리 와.
뚜뚜님 이쪽으로 가는 거 맞나요, 근데?
아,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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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이님 빨리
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.
빨리 빨리. 뭐야, 벌써 블랙팡 <laughs> 왜 이렇게 빨리 가요, 쟤?
어, 왜 이렇게 빨라?
물바비님 이거 제대로 맞아놓은 거 맞나요? 뭐 아이템 2개 먹는데?
봐봐, 이게 얼마나 어려워 가는 게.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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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뚜뚜님!
뒤, 뒤, 앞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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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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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뚜뚜님 죽지 마십시오! 안돼!
아!
안돼! 아, 까비. 오케이, 블랙팡님 승. 뚜뚜님, 저희 끝났습니다. 여기 왼쪽에 계신, 제 왼쪽에 계신 두 분이 오늘의 당첨자 두 분입니다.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하셨거든요.
아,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끝인가요? 오늘 당첨자 두 분은 원래 한 분이 받기로 한 800 로벅스를 나눠 갖게 됩니다. 400 로벅스 각각 받게 되고요. 여러분들도 로벅스 이벤트에 같이 참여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그럼 여러분들 바이 바이. 왜 나만 점프해? 점프해줘.
바이.
바이. <laughs> 오케이, 바이.
바이.
감사. 오케이, 반응 감사합니다.